아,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종이접는 도토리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이 기계팔 아스트로 토일렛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에프오처럼 이렇게 돼 있고요. 양쪽 그 위에 이제 기계팔처럼 돌아갑니다. 레이저가 발사가 되죠. 레이저입니다. 네, 이번 시간에는 이 기계팔 아스트로 토일렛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. 종이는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를 사용해서 만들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십오 센티미터 색종이 한 장과 그리고 십오 센티미터, 십이 센티미터 약 한 이 점 오 센티미터 정도 되는 이 종이를 적당한 크기로 맞추어서 잘라주세요. 네, 먼저 몸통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십육 등분, 십육 등분을 해줍니다. 네, 절반, 또 절반, 또 절반, 절반을 접어서 십육 등분, 십육 등분을 만들어, 만들어 주세요. 네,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양쪽이 기계팔이 될 건데요. 하나, 둘, 셋, 세 번째를 자, 이런 식으로 접어줍니다. 이 부분도 똑같이 만들어줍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기계팔을 만들어줍니다. 이 부분의 절반을 접어줍니다. 또 벌려서 이 안쪽에 있는 이 부분을 접었다가 펴줍니다. 그리고 펼쳐서 눌러, 꾹 눌러주세요. 눌러서 펴줍니다.
이 윗부분, 안쪽 부분들도 이렇게 접어주시고요. 또 펼쳐서 눌러줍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만들어 줍니다. 이 부분을 한 번 더 이렇게 접어줘도 좋습니다. 네, 벌어진 부분들은 풀 발라서 어, 붙여주시면 더 좋아요. 네, 이렇게 벌어진 부분들을 풀 발라서 붙여주시면 몸통 부분이 완성이 됩니다. 그리고 이 부분에 색종이를 얇게 잘라서 이게 붙여주시면 레이저가 나가는 것처럼 보입니다. 이렇게 색종이, 노란색 색종이를 잘라서 붙여주세요. 좀 전에 잘라두었던 십이 센티미터, 이 점 오 센티미터 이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. 예, 절반을 접어줍니다. 그리고 절반, 또 절반, 절반, 또 절반 이렇게 접어줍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이제 팔 등분을 만들어 주시고요. 이 부분을 살짝 이렇게 겹쳐서 접어줍니다. 이런 식으로 만들어 주시고요. 겹쳐진 부분들에 풀을 발라서 붙여줍니다.
네, 이런 식으로 붙여주시고요. 그리고 만들어 두었던 이 머리 부분을 출력을 해서 붙여줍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붙여주시면 기계팔 아스트로 토일렛이 완성이 됩니다. 이 유에프오 부분을 좀 더 작게 만들어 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것은 십칠 센티미터 색종이로 접었는데요. 아무래도 십오 센티미터보다는 십칠 센티미터 종이를 사용해서 접는 것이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이런 식으로 기계팔 아스트로 토일렛을 만들어 보세요.